샬롬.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성경 통독 프로젝트 예순다섯 번째 유다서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기 위한 프로젝트 설교이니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통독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멘.
목차를 보겠습니다. 구성은 전과 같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파노라마. 신약성경 이십칠 권은 문학적 장르에 따라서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로 분류됩니다. 서신서인 유다서는 신약성경의 스물여섯 번째 책입니다. 유다서 연대표를 보겠습니다. 비씨 사 년부터 에이디 삼십 년까지 예수님의 생애, 에이디 사십칠 년부터 오십팔 년까지는 바울의 일, 이, 삼 차 전도 여행 기간이었고요. 에이디 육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는 바울의 제일 차 로마 수감, 육십칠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바울의 제이 차 수감 및 순교 기간이었습니다. 에이디 오십사 년에서 육십팔 년은 네로의 통치가 있었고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됩니다. 에이디 팔십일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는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의 통치 기간이었고 에이디 육십오 년부터 팔십 년 사이에 유다서가 기록되었습니다. 유다서 개관. 유다서 헬라어 원전의 제목은 이우다입니다. 집필자명을 반영한 헬라 원전의 제목을 따라 한글 개역 성경 역시 유다서로 명명하였습니다. 유다서의 저자는 주의 형제이자 야고보서 저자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입니다. 유다서의 기록 연대는 초기 영지주의의 대두 시기, 저자 유다의 생존 가능 연대, 수신자들이 사도들로부터 직접 복음의 교훈을 들은 대상이었던 점 등을 고려하면 유다서의 기록 시기는 대략 에이디 육십오 년에서 팔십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다서의 수신자는 이단의 유혹에 직면한 유대인 및 이방인 출신 성도들입니다. 주요 내용은 이단 경계 및 바른 믿음의 사수를 위한 권면을 주요 내용으로 합니다. 유다서 내용 분해. 유다서는 총 이십오 절로 이루어진 하나의 장으로서 짧은 서신이지만 일반적 서신의 형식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서신의 형식을 따라 유다서의 내용 구조를 살펴보면 일 절로 사 절의 도입부, 오 절로 이십삼 절의 본론부, 그리고 이십사, 이십오 절의 종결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도입부인 일 절로 사 절은 수신자들에 대한 문안 인사 및 서신의 집필 동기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다는 수신자들에게 문안 인사를 전한 후 서신의 집필 방향이 변경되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애초 유다는 수신자들에게 일반으로 얻는 구원을 내용으로 하는 서신을 보내려 했으나 이단자들의 침투 문제로 인해 집필의 방향이 바뀌어서 믿음의 도를 위해 힘써 싸우라고 권면하는 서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집필 방향이 변경된 이유는 교회에 침투하여 성도들의 신앙을 미혹하는 거짓 교사들 때문임을 밝힙니다. 본론부 오 절로 이십삼 절은 이단자들의 죄악상 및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을 공표하고 이단에 대한 경계와 성도의 바른 신앙 자세를 권면합니다. 도입부에서 이단자들의 특징을 간략히 밝힌 저자는 이제 이 부분에서 보다 상세히 이단자들의 죄악상을 적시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공표합니다. 아울러 유다는 이단자들의 출현에 대한 사도들의 예언을 상기시키며 그들을 경계할 것을 당부하고 성도들이 바른 믿음의 터 위에 자기를 건축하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주 예수의 재림을 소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킬 것을 권면합니다. 종결부인 이십사, 이십오 절에서는 마지막 영광의 때까지 성도들을 지키실 하나님께 대한 송영으로서 본 서신을 종결짓고 있습니다. 유다서 체크포인트. 첫 번째, 주의 형제이자 야고보서의 저자 야고보 형제인 유다에 의해 기록된 유다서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베드로후서의 내용과 상당 부분 중복된다고 하는 점입니다. 유다서 전체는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로 삼 장 삼 절과 병행하며 총 스물다섯 구절 중에 열아홉 절이 베드로후서의 내용과 중복됩니다. 이는 두 서신의 저자 중 어느 한 명이 다른 한 명의 서신 내용을 이미 알고 있었으며 자신의 서신 집필에 사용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단 베드로후서와 유다서는 그 내용이 유사하기는 하지만 두 서신에서 사용되는 어휘가 똑같이 중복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각각의 서신서는 나름대로의 생생하고 힘찬 문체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와 유다서의 내용 및 표현이 유사하다는 것은 두 서신이 적어도 어느 부분에 있어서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기록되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베드로후서는 거짓 교사들의 침투에 의한 도덕적, 교리적 부패를 경계하며 확고한 재림신앙을 권면하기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그런데 내용 및 표현의 유사성에 비추어 볼 때 베드로후서에서 언급된 거짓 교사들은 유다서에서 경계하고 있는 이단자들과 같은 부류의 대상입니다. 즉 베드로후서나 유다서는 각각의 강조점이 다르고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성도들의 신앙을 훼손하는 자들을 경계하는 점에서는 그 목적이 일치합니다. 그리고 그 공통된 경계의 대상은 다름 아닌 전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교리적으로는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였고 윤리적으로는 극단적 금욕주의를 주장하든지 아니면 그와 정반대로 극단적 방종과 쾌락주의를 주장하였습니다. 공동서신에서 다루어지고 있는 이단자들은 교리적으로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면서 도덕적으로 방종과 쾌락을 일삼으며 확산시키는 자들이었습니다. 유다 역시 본서신에서 이러한 이단자들의 문제점을 두 가지로 요약하여 제시하고 있는데, 즉 이들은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성적 방종을 합리화하는 구실로 삼으며 교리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은 기독교 신앙의 기초이며 윤리적으로 거룩한 생활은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당연히 맺어야 할 신앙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유다 당시에 교회에 침투한 이단자들은 교리와 생활 양면에 있어서 성도들이 가진 믿음의 본질을 왜곡하고 파괴하려고 하였습니다. 유다는 기독교의 구원의 진리를 내용으로 하는 서신을 보내고자 했었으나 대신 믿음의 도를 위해 힘써 싸우라는 권면의 서신을 보냈습니다. 따라서 본 서신은 이단자들의 도덕적 타락성을 적나라하게 제시하며 불의한 자들에 대한 심판의 역사적 전례를 볼 때 이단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증언합니다. 그럼으로써 유다는 성도들로 하여금 이단자들을 경계하며 힘써 믿음의 도를 지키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동 포인트 설교. 제목 이단자들의 특성. 본문 유다서 일 장 구 절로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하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멘.
아멘.
감동 포인트 설교의 맥락. 일 장 일 절로 사 절의 도입부에 이어 일 장 오 절로 이십삼 절은 본서신의 본론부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본론부는 다시 오 절로 십육 절의 전반부와 십칠 절로 이십삼 절의 후반부로 양분됩니다. 본문은 이중 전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이단자들의 죄악상과 비참한 영적 실상을 고발하고 그들에 대한 심판의 확실성을 선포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문을 순서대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유다는 먼저 과거에 행해진 하나님의 심판의 세 가지 사례, 곧 출애굽 당시 반역한 이스라엘의 멸망, 자기 주의를 떠난 천사들의 멸망, 소돔과 고모라 멸망의 사례를 제시하면서 이와 같이 현재의 이단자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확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위경인 모세 승천기의 내용을 인용하면서 성적 죄악으로 육체를 더럽히고 신적 권위를 거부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훼방하는 이단자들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멸망으로 치닫는 이단자들의 비참한 영적 실상을 다양한 은유적 표현을 사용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위경인 에녹일서를 이용하여 장차 마지막 때에 이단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하고 있습니다. 설교 본문의 포인트 및 적용. 구절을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위경인 모세 승천기에서 인용한 것으로 이단자들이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 거짓된 교훈으로 교회 지도자나 성도들에게 폭언을 행사한 것을 지적하기 위해 쓰여진 것입니다. 거짓 교훈하는 자들은 교만하여 자신들이 확신하는 비진리를 진리라고 갖은 방법으로 외치는 습성이 있습니다. 거친 말로 그들은 영적 질서를 무시하며 자기들의 잘못된 신념을 다른 이들에게 강요하기 십상인 것입니다. 그러나 비진리를 아무리 크게 외쳐도 또 강압적인 협박으로 인해 사람들이 비진리를 진리로 마지못해 인정한다 해도 거짓은 거짓일 뿐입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때문에 진리를 아는 성도는 비진리의 강압적 태도나 폭력에 굴하지 말고 비진리를 진리라 외치는 자들 앞에 당당해야 합니다.
아멘.
아니, 오히려 더욱 적극적으로 그들의 어리석음에 의연한 자세로 대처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문을 당할 때 어떤 말씀도 하지 않고 묵묵히 거짓된 교훈과 사상에 사로잡힌 사람들 앞에 의연하게 맞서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은 폭언과 무식한 말과 비방을 주무기로 덤비는 어리석은 자들 앞에 쫄지 말고 의연한 자세로 맞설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진리를 알고 영원한 소망을 가진 성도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아멘.
구절의 천사장 미가엘과 사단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논쟁을 벌인 사실에 대한 언급은 위경인 모세 승천기의 한 부분을 인용한 것입니다. 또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은 다른 위경인 에녹서에서 인용된 것입니다. 이렇듯 정경으로 인정되지 않는 위경을 인용한 유일한 성경인 유다서는 학자들 사이에 논쟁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혹자는 이 구절들을 영감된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고 단정짓고 이를 근거로 하여 성경은 전체가 아니라 부분적으로만 영감된 것이라는 소위 부분 영감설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본서 저자가 위경의 내용을 인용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본문 내용의 영감성 문제를 제기할 수는 없습니다. 모세 승천기나 에녹서는 분명 정경은 아니지만 유다가 그것의 내용을 인용할 때는 성령께서 특별한 목적에 따라 인용케 하셨고 그 인용에 있어서 오류가 없도록 인도하셨기 때문에 본문에 기록된 내용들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두 위경에서 본문의 내용을 인용할 때 본서의 저자 유다는 분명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받아 인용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유다는 본서를 기록할 때 자신의 성격, 재능, 기질 등을 활용하였을 뿐만 아니라 성경 기록에 필요한 여러 자료들을 사용하였는데 그 여러 가지 자료들의 본문의 경우와 같은 위경도 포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계시를 기록할 때 오류가 많은 인간 저자들을 사용하시되 그들을 오류 가운데서 지키시고 또 영감되지 않은 자료들을 성경 저자들로 인용케 하심에 있어서도 오류가 없도록 성령께서 감동하심으로 역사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성경 육십육 권 전체에는 성부 하나님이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의 직접적인 선언이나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보다 인간의 지혜, 인간의 역사의 기록과 그것에 대한 인간의 평가 및 기타 인간 전승 자료들에서 인용된 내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성령님께서 그 내용들을 기록하는 인간 저자들을 감동시키시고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셨기 때문에 육십육 권 전체가 다 완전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따라서 본문이 정경이 아닌 인간의 다른 책이나 유경에서 인용되었다 할지라도 본문의 성경 영감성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십 절 후반부와 십일 절을 보면 의미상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이단자들의 마지막에 대한 예고로 멸망하느니라와 멸망을 받았도다가 그것입니다. 원어로 보면 이들은 다른 동사를 사용하고 있지만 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원어는 그 멸망에 대해 한글 개역 성경이 담지 못하는 또 다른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멸망을 받았도다 라는 동사가 부정 과거형으로 쓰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거짓 선생이나 이단자들의 멸망은 이미 정해졌고 정해진 그대로 반드시 행해질 것이란 사실을 분명히 알려줍니다.
아멘.
즉 거짓 교훈자들의 마지막이 멸망으로 이미 정해져서 패배가 확정된 것입니다.
아멘.
반대로 말하면 성도에게는 승리가 이미 확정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단들과 거짓 교사들의 패배가 확정된 사실은 이 땅에서 고난 가운데 바른 진리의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은 멸망이 확정된 이단과 거짓 성도들에게 심한 도전을 받습니다. 여호와의 증인, 말일성도교회, 통일교, 증산도, 대순진리회, 이슬람 등의 종교와 사이비 종파, 그리고 무신론자들에 의해 심각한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진리를 그들에게 외쳐도 돌아오는 것은 거친 비방의 말과 과격한 행동과 비웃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비진리를 따르는 자들로부터 오는 고통과 아픔과 억울함에 의연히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 멸망이 확정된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긍휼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 이유는 진리를 따르는 성도에겐 승리가, 비진리를 따르는 이단자들과 거짓 선생들에게는 멸망이 이미 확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십이, 십삼 절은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의 특징을 은유적 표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암초, 목자, 구름, 가을나무, 물결, 별 등 곧 여섯 가지로 이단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표현을 꾸미고 있는 서술어입니다. 이 서술어들은 이들의 특징을 설명하는 것인데, 우리가 이를 조금만 다른 시각에서 본다면 이 서술어, 곧 이단과 거짓 교사들 그리고 사이비 종파들의 특징은 진리를 따르는 기독교와 확연히 구별되는 반대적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 이단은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로 이기적인데 기독교는 이타적입니다.
두 번째는 이단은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로 멸망뿐인데 기독교는 구원을 이루는 유일한 길로 생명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단은 남을 넘어뜨리려 하며 연약한 자를 정죄하며 멸망을 초래하지만 기독교는 건설적으로 서로 세워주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한 몸을 이루는 것을 지향합니다.
아멘.
이 부분을 통해 우리는 비진리와 확연히 구별되는 기독교의 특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성도들은 위에서 소개한 기독교의 이단과 다른 다른 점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저들을 향해 너희는 이기적이며 소망도 희망도 없고 파괴적이다 라고 예측이만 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바른 진리를 아는 자로서 이단과 다른 기독교의 특성을 제대로 살려야 합니다.
아멘.
즉 이타적으로 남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며 영원한 생명 가진 자로서 생명을 나누어주며 건설적인 일을 계획하며 실천하는 삶이 성도에게 절실히 필요합니다.
아멘.
보석을 발견한 자가 그 보석의 가치를 더하기 위해 보석을 주의 깊게 가공하듯이 세상 그 어떤 종교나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기독교의 귀한 특징을 잘 살려내는 성도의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도모하는 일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유다서 교훈. 유다서는 교회 내에 가만히 들어온 이단을 경계하기 위한 서신입니다. 이러한 이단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육체적 방종을 위한 구실로 삼으며 또한 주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즉 이들은 기독교 교리와 생활 양면에 있어서 성도들이 가진 믿음의 본질을 파괴하려는 유혹자들이었습니다. 유다서는 이처럼 이단자들의 유혹에 직면한 성도들을 향해 애초부터 가졌던 거룩한 믿음의 도, 곧 사도적 정통신앙의 터 위에 굳게 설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멘.
유다서는 이단자들의 죄악상과 영적 실상을 고발함으로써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확실함을 경고합니다. 이단자들은 형제를 미워하여 가인의 길에 행하는 자들이며 돈에 대한 탐욕으로 발람의 어긋난 길에 몰려가며 또한 하나님의 위임 없이 스스로 지도자로 행시하려다 멸망한 고라의 전철을 밟는 자들입니다. 불의한 자들에 대한 심판의 역사적 전례 및 심판에 관한 예언은 이처럼 영적으로는 허황되며 도덕적으로는 방탕한 그들의 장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 명백히 교훈해 줍니다.
아멘.
유다는 서신의 종결부에 이르러 성도들이 이단을 경계하고 바른 믿음을 지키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일에 힘써야 하는지를 교훈합니다. 곧 성도들은 거룩한 믿음의 토대 위에 자기를 굳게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의 재림을 적극 소망하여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단에 오염되는 것을 혐오하되 이단에 미혹된 자들에 대해서는 긍휼을 베푸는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아멘.
즉 유다는 바른 믿음의 사수란 추상적 구호나 이단에 대한 적대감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신앙의 노력들이 수반되어야 하는 일임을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에필로그. 유다서는 이단 경계 및 바른 믿음의 사수를 위한 서신입니다. 유다서 분량은 일 장 일 쪽 정도로 한 번 읽는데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지금부터 성경을 펴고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잠깐씩 한 절씩 시간이 될 때 보는 책이 아닙니다. 말씀을 읽을 계획을 세워서 하루에 한 시간 정도씩 꾸준하게 통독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지경을 넓히며 성령을 쫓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유다는 이단자들에 대한 심판의 확실성을 경고하고 성도들이 거짓의 강압에 맞서 의연하게 믿음을 지킬 뿐 아니라 더 나아가 이단의 영향권 아래 처해 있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구원해낼 것을 권면합니다.
아멘.
유다서가 권면한 말씀대로 바른 믿음의 터 위에 자기를 건축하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주 예수의 재림을 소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모든 고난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말씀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굳건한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